입니다. 오늘 한번 어, 랩무를 할 거예요.
아, 빨리 열어요.
옆에는 누구죠?
저는 용, 용가리입니다.
<laughs> 치킨 너겟!
어!
예.
<laughs>
치킨 너겟 레알 밥도둑.
빨리 오시죠. 나,
어, 잠만요. 지금 S카드 팩을 준대요, 모마에서.
어, 네.
한번 바꿔 올게요.
네.
네. 먼저 합시다.
너, 님들 안 받아요? 아, 먼저.
가위가위보를 해서 한번 용피님과 치킨 너겟과 어, 멍뭉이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
용가리 먼저요. 몽몽이 아니에요.
멍뭉이.
아니에요.
아!
거기 왜 올라가?
나나!
보신탕이에요. 제 보신탕이에요.
뚜비뚜비! 나나!
나나 나부터 뽑아야지.
저분 보신탕이에요.
네? 네. 네.
아, 일단 이렇게 뽑으세요.
저부터.
몰라요.
어허, 주황색 나이스.
주황색 곤딸색,
예! 죽어!
피 색깔 좀 있는 거.
파랑색 영피. 아, 우리 하나씩 골라가지고 여러 판 할래요?
그래요.
하나씩만.
어, 저는 녹색.
님들 망했어요. 수고하세요.
활이죠?
활이네. 바로 활이죠, 여러분들. 인증, 인증.
저 철세트예요.
어, 저 루피예요.
루피, 루피,
전 뭐?
니네들은, 님들은 뭡니까?
나나.
저요?
오.
저는 키자루입니다.
종, 종, 종이에 써있어요.
키자루가 누구죠? 제가 안 봐서 몰라요.
저, 아카이누, 아카이누.
저도 몰라요. 어, 저 루피의 고무고무! 이거 원피스예요, 원피스.
오지 마세요.
네.
원피스, 나나.
오면 죽일 겁니다.
음, 네. 음, 아, 아, 왜 때려요?
어, 미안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
저도 때릴 거예요.
아, 미안하다고.
이제 그만.
아니, 아니, 내 칸 달았죠.
어, 왜 그렇게 많이 때려요?
진짜, 걷어, 걷어.
이제 시작이에요?
튀어. 아니요.
저리 가세요.
어, 저,
저분이 지금 엄청 많이 때렸기 때문에 저도 많이 때릴 거예요.
튀어야지. 안녕!
할 거예요?
저도
전, 네, 지금,
저 인챈트 돼 있어요.
있기 때문에
저도요. 저 신속폭포 있어서 저는 지금 튀고 있습니다.
준비해요. 아니, 잠깐만요. 아직 시험을 해요.
안녕.
평화로움.
그럴까요?
내 피 없잖아요.
피를 다 깎고 도망갑니다.
아, 반칸 남아서 도망가야 돼. 고무고무 열매!
반칸 남아. <laughs> 내가 살려줄게요.
오, 튀어!
도망가세요. 어디, 어디 갔어?
다섯 칸밖에 없. 네 칸 반밖에 없.
다섯 칸 어디?
신속을 먹은 할.
어디 계세요?
점프 포션. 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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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요.
누가 나를 쏜다.
다들 열매 있습니까? 나는, 나는 그, 그, 저 마고 있어요. 마고, 마고에 있습니다. 아이야, 아프잖아. 아, 이거 피 왜 안 차?
윤피야, 뒤를 봐라.
어이, 피 안 차. 나 따라올 사람 없을걸? 어, 막 거미가 막 떨어져!
오, 씨, 아파, 아파. 니가 아파. 아, 살려줘. 미안해. 아, 아, 살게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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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용피님도 신속 있다!
아, 타임. 저 렉 걸렸어요. 아카이누.
아, 카이노! 아!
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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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아, 죽었죠.
채채채채채채. 일 대일인데요?
아, 빨리. 아, 이거 용암 꺼야 되는데.
일 대일이에요.
덤빕시다.
빨리 해요.
오, 저, 저, 튀기 건법.
아니, 빨리 하지.
아, 너무 빨라!
<laughs> 아, 죽어.
아, 뭐, 뭐, 아이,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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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
아, 빨리 끝내요. 어차피.
어딨어?
저 먼저 뽑을게요.
네. 아, 치즈 말고 빨리 나오지지.
오, 파랑색.
어, 너, 너, 저기 있다. 아, 안녕, 거기 혼자 살으세요.
왜 죽으세요?
<laughs> 어, 거기 낙사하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서 낙사해요.
네.
네, 신속 먹고,
아싸, 피다.
신속 먹고 낙사하기.
마잘렘.
어, 수고.
좋은데, 마잘렘.
수고하세요. 저 활 두 개.
아, 망할.
아, 그런데 근접 무기가 없네. 아, 여기 있다! 날까, 파, 날까사. 저는 비술 쿠마. 쿠마, 쿠마.
이아쿠마, 레리아쿠마, 이아.
견고가 뭐지?
저는 크로코, 크로코다일입니다.
크로코다일. 그게 뭐야?
네, 네, 크로코다일입니다. 또 철새입니다.
나도 철세트인데.
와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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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, 어, 가시 있어, 이분. 튀어야 돼.
없다고요.
와, 인체도 나 망했다.
튀어야 돼.
아, 죽었어. 아,
아!
뭐야?
잠만요. 아, 먹었어요, 님이.
아, 죽었다. 넌 끝이에요.
아니, 먹지 마봐요.
왜
님 끝났어요.
아니, 왜요?
끝났어요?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시작인데?
아, 아니, 주라고요.
안 먹었거든요?
아니, 아니, 공 따라 내놔.
<laughs> 아니, 난 내려가는데 왜?
아니, 진짜 죽이지 말라니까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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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요, 튀기, 요, 튀기, 요, 튀기, 요, 튀기, 염염염.
아니,
냠냠냠냠냠냠냠.
아니, 뭐, 벌써.
활전 한번 하자. 어, 잠깐만. 잠깐만, 나 화살이 없어.
에휴, 잘 됐어요.
나 날카사다. 근데 따서가 어리석은 따석 녀석이. 이, 따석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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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밀치기, 밀치기 천, 밀치기 천, 밀치기 천.
예!
오도.
안 되겠구만. 난 이걸 쓸 수밖에.
호호. 용피 튀지 마라. 안녕. 용피 튀지 마라.
나한테도 무기가 있다.
몸무기 손.
신발이다. 그래서 나는 살아있다.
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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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리 또리 따리 또리 또리. 아, 왜 튀나? 왜 튀어?
나한테도 무기 있다고, 있다고.
오케이.
나도 무기 있다고.
죽었다.
아,
나도 이제 죽어야지.
뽑으세요, 선생님.
전 분홍색이시.
분홍색. 아, 네. 뭐요, 저죠?
혹시 남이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저 초록이야.
네.
자, 뭐, 흰수염이,
여기요. 연두색이에요.
저 보라색.
저는 콘키도, 아, 모르겠다.
콩키 도마요?
따따따라 또르 따라 또르 또. 어, 인챈트 된 거 하나 있네.
아, 인챈트가 없다. 아, 인챈트만 계속 나왔으면.
실은 왜 주는 거야? 아, 실이 날카야.
빨리 내려오세요.
와, 이거 사고, 사기다, 이거.
에이스. 헉, 에이스 좋은데, 이거.
낙하. 이거.
아, 에이스 죽었잖아요.
아, 이거, 이거 사기다, 이거.
네.
이거 사기다. 낙사방어가 사백이야.
어, 그러면 떨어져도 안 죽겠네.
갑옷을 벗어서 죽는.
갑옷이 아니라 신발.
네.
신발, 신, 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 무기 좀.
아직 죽이지 말기. 아, 맞아. 맞다. 이거 아까 저가 죽었을 때 남긴 그 바지하고 이거 버릴게요. 때리지 마세요.
네.
네. 나나나나나나.
어, 진짜 때리면
어디 계세요? 빨리 오세요. 마인고로.
마인고에서 싸울 거예요?
날카 오짜리. 어, 튀어.
몰랐어요. 시작이에요?
마인고로 모일게. 왜 안 내려옵니까?
난 여기서 살 거라니. 너희들은 낚인 거야. <laughs>
지금 시작이에요?
잠깐만, 좀비부터 잡아야겠다, 이거.
좀비는 친구일 뿐.
이게
저기 좀비 좀 잡으세요. 좀비가 짬짱 약하네.
좀비는 친구일 뿐. 더 이상 아니야.
뭐네? 뭐래?
나 절대 못 잡는데, 저.
시작이에요?
네. 어, 먼저 용피님 탈락.
왜요?
안 내려왔으니까.
왜요?
내려가려고 하는데.
빨리 오시지.
준비.
저 내려왔는데요?
빨리 오시지. 나 여기 있어, 살래.
전 마인고에서 안 살게요. 전 여기서 살고 싶어서.
텔레토비? 나나.
오케이, 나이스.
님들 어디 계세요?
누구 맞히는 거야?
시작이에요?
네, 여기서 자야겠다.
네.
진짜요?
아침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아.
죽어라. 어리석은 군. 가오이.
초.
날 잡으려면 위로 올라와야 해요. 수고하세요.
빨리 오시지. 어리석은 닌겐이요.
저 닌겐 아니에요. 용가리에요.
알아요.
알면 됐어요.
쪄서! 이 해골부터 없앨까? 아니야, 튀어. 아, 해골이 막 날 죽인다. 아, 해골이 막 날 막 죽기를 막.
그렇지!
곤딸님 일로 와요. 이제부터 죽으면 그냥 아무 행템이나 갖고 와서 뽑은 다음에 그냥 바로 싸우는 걸로 해요.
수고해라.
곤딸님 일로 와요. 제 집, 제 집이에요.
어디 있는데? 조스.
팔 있어요?
없음.
일로 와봐요. 제 집이에요.
다이아, 어, 머리가 있다.
제 집이에요.
아니, 뭐.
저기 있다.
제 집이에요.
여기 있다! 안녕!
행템 몇 개 있어요?
뛰어요.
우후! 안녕.
제 집이에요.
오, 여기 아주 좋구만. 여기서 살아야지.
아이, 어디
여기서 살자!
멍멍님, 님도 죽어서 일로 와요. 그런 다음에 학살시키세요.
나나나나나. 나 여기서 살래.
혹시 또 모르니까 땅굴을 하나?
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막 우리 맞추려고 한다, 활로!
어디 있는데?
나 닌겐!
어디 있는데?
저기로 막 날리잖아.
어디, 어디요?
닌겐이요.
여기서.
저, 어디요?
저기 있다, 저기 다리.
나도 닌겐!
어디요?
다리.
아, 못 맞춰, 절대. 못 맞추는 닌겐, 저분 닌겐.
아, 뭐야, 끊겼어요.
어, 나가, 끊겼다.
아니, 그거 파기.
나가는 것을, 왜?
야!
죽여요.
떨어지자.
나가는 곳을 만들었어요.
좋아요.
죽여요, 빨리! <laughs> 죽이라고!
죽어. 아, 왜 이래 살인자입니까? 왜 죽이라고 하세요?
맞아요.
아, 답답해.
저희는 죽일 겁니다.
What the fuck,
저도 이제 죽겠습니다.
먹을 게 너무 없네요.
저 나가서 할 거예요.
아, 여기서 하면, 아, 이거 발광석이 더 빨리 캐지네.
<laughs>
이렇게 해야 되겠구만. <laughs>
낚였어요.
어허, 날 왜 밑으로 왜 떨어뜨리려고 그러네요.
아닌데요. 이거 부신 거예요. 안녕히 가세요.
어허!
그 발광석 드릴 테니까 그것 좀 타고 오세요.
노노노노노노. 이 정도만 있으면 됐고요.
잠만요, 나가서 합시다.
싫어요.
저 못 들어가죠. 싸우세요.
그거 일 대일인가?
아, 왜 나가요?
아, 나 나가졌다.
일 대일인가?
저, 저, 아, 때리지 마봐. 나 나갔어. 안.
아, 뭔가 안철수예요?
<laughs>
어? 어?
그래, 이걸로 마칠게요.
네.
아, 나는!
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
와, 나는, 와.
이만.